명에게 설문조사를 해봤는데요.
과연 어떤 의견들이 있는지 같이 보실까요?
먼저 좋아하는 선생님부터 함께 보시죠.
아닙니다. 싫어하는 선생님 먼저 보겠습니다.
아니야, 좋아하는 선생님부터라니까.
싫어하는 선생님 선생님부터라니까.
좋아하는 선생님부터라니까.
어? 싫어하는 선생님? 야, 누가 교실에서 싸우라 그랬어? 어? 둘 나와. 김재덕, 장손 나와. 어떠한 벌을 받을지 알지? 신랑 신부 맞절. 실시. 교실에서 싸우지 마. 알았어? 들어가. 자, 수업하자.
선생님, 오늘 선생님들 인기투표 하시는 거 아세요?
왜? 뭐? 인기 투표한다고?
인기투표요. 네.
난 말이야, 인기 투표 그런 거 전혀 신경 쓰지 않는다. 왜? 한낱 인기에 연연하는 그런 선생님이 아니기 때문이야. 너희들 말이야, 덥지?
네.
그래, 좀 쉬엄쉬엄 공부하자. 응?
네.
잠깐 쉴까?
네.
그래. 나 말이야, 오해하지 마. 뭐 인기 투표 그런 것 때문에 이러는 거 아니야. 어? 내 성격 알지? 그래. 오늘 말이야, 수업 끝나고 수영장에 다 같이 가자.
네.
좋아? 네. 아주들 좋아하는구나. 그래. 뭐 나 오해하지 마. 뭐 인기 그런 거 나 신경 안 쓰는 사람이다. 자, 수업하자. 내가 필기할 테니까 팔 아프면 안 써도 돼. 어? 읽어만 줘. 응.
자, 지금부터요. 우리들이 좋아하는 선생님, 싫어하는 선생님 1위부터 5위까지 함께 보시죠.
잠깐. 이 어디선가 이 김치를 참기름에 살짝 데친 냄새가 나는데. 야, 강성원!
예.
누가 수업 시간에 도시락 먹으라 그랬어? 어? 감히 내 시간에 도시락을 먹어? 빨리 집어넣어!
네.
한 번만 더 먹으면 혼날 줄 알아.
네.
빨리 넣어. 자, 수업하자.
네.
펄펄 나는 적개꼬리. 암수서로. 야, 강성원.
네.
아, 생각할수록 열받네, 진짜. 어? 수업 시간에 도시락 먹으라 그랬어, 안 먹으라 그랬어? 어? 먹지 마!
네.
어? 자, 수업하자. 자, 펄펄 나는 적개꼬리. 암수서로. 야, 너 나와! 이리 와! 이리 와! 야, 수업 시간에 도시락 먹고. 아, 생각할수록 열받아. 어? 내가 제일 싫어하는 거 몰라! 먹지 마.
그래, 뭐 네가 이 더운 여름날 그래 긴장 풀어라. 공부 열심히 하는 거 아는데 먹지 마. 응?
네.
화나잖니. 그지?
네.
그래. 자, 펄펄 나는 적, 야! 야! 이리 와! 야! 야! 아! 생각할수록 벌써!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여러분. 요번 학기 말고사 성적이 나왔어요. 근데 이 반이 꼴찌야. 근데 제도가, 넌 체육만 빼고 다 가야.
선생님 죄송합니다.
아니야, 죄송할 건 없어. 너가 한 과목에만 열중한 탓이지 다음번에는 다른 과목도 한번 열심히 공부를 해봐.
네.
장수원.
네.
근데 너 왜 껌을 씹고 있지?
죄송합니다. 너무 잠이 와서요.
아니야, 아주 잘 씹었어요. 그 껌을 씹어가지고 잠을 떨쳐버리겠다는 살신성인의 자세. 아, 정말 잘 씹었어요. 근데 소리는 내지 말도록. 은지원, 지원아, 수업 시간에 자면 되겠니?
아, 죄송합니다. 어저께 밤새면서 공부 좀 해가지고요.
그래, 공부도 좋지만 너무 무리하면 안 돼. 입시란 마라톤과 같은 거란다. 네 몸을 생각해야지.
자, 날도 더운데 말이야. 우리 잠깐 오락 시간 어때? 자, 누가 한번 해볼까?
네, 제가 먼저 한번 해보겠습니다.
야, 너 앉아, 앉아. 너 됐어. 너 앉아. 야, 우리 지용이. 그래, 지용이가 한번 노래 한번 해볼까?
네.
자, 박수, 박수! 그래.
그 밑에 선 풍선아야 내 모양이.
에이! 야, 왜 그래, 왜 그래. 아, 잘했어, 잘했어. 지용이는 말이야, 공부도 잘하고 노래도 잘하고. 넌 너무나 완벽하다. 그래, 응? 알았어?
선생님, 저도 한 번만 시켜주세요.
야. 넌 공부도 못하지. 그런 애가 무슨 노래를 하니? 어? 됐어.
선생님, 그래도 한번 시켜보시죠.
그래? 야, 네. 한번 해봐.
네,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해봐.
야야야야, 앉아, 앉아, 앉아. 야, 그게 춤이니? 야, 이거 누가 못하니, 이거?
30대 자화상 같은 노래.
지용이 반만 따라가 봐라. 어?
얘들아, 오늘 날도 더운데 오락 시간 어때? 좋아요. 좋아요. 그래, 재덕아. 재덕아.
네, 선생님.
너 노래 한번 해봐.
선생님, 됐습니다. 씨는 공부도 못하고, 노래도 못하고, 운동도 못하고, 씨는 할 줄 아는 게 없습니다.
아니, 그게 무슨 소리야? 선생님이 봤을 땐 재덕이가 가장 재주가 많아 보이는데?
선생님 그렇게 말씀하시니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야, 아주 잘했어요. 공부는 꼴찌지만 춤은 정말 잘 추는데? 너 가수 해도 되겠다.
선생님! 재미있는 얘기 하나 할게요.
그래, 한번 해봐.
식인종이 목욕탕에 들어가서 뭐라 그러는지 아세요?
글쎄, 너무 오래돼서 잘 모르겠는데?
누가 내 밥에 물 말아놨냐.
<laughs> 아이고, 배꼽 빠질 뻔했다. 넌 참 유머스러운 아이야.
자, 고지용, 이재진, 장수원, 김재덕, 강성원, 은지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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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왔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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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지금 몇 시야? 왜 지각을 해? 어?
죄송합니다. 저 오는 길에 차가 너무 막혀가지고요.
차가 막히면 말이야. 지하철을 타서 오든지, 어? 바지 걷어. 빨리! 들어가! 늦지 마. 자, 그럼 수업 어디까지 했었지?
예, 지난 시간에 용비어천가까지 했습니다.
아, 그래? 자, 그럼. 야, 강성원. 누가 수업 시간에 하품하라 그랬어? 어? 일어나. 입 벌려. 죄송? 입 벌려. 입을 늘려주지. 이재진, 너 일어나. 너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저 하품 안 했는데.
하품 안 했지?
하품 안 했는데.
강성훈 하품하는 거 왜 안 말려? 어? 김재덕, 너 일어나. 일어나.
선생님.
하품하려 그랬지?
자, 이제 출석을 부르겠어요. 네. 고지용, 이재진,
네.
네.
장수원, 김재덕, 네.
네.
강성훈, 그래, 지원이.
네.
아니, 은지원, 은지원! 아니, 지원이, 왜 지각을 했어?
예. 아니요, 오는 길에요. 차가 너무 막혀가지고.
차가 막혀?
네.
정말 대한민국 교통체증이 정말 문제야. 그래, 다음부터는 좀 더 일찍 다니도록 해. 들어가서 앉아.
선생님, 저 지각했는데 안 때리세요?
좋은 질문이야. 고정관념을 깨라. 그래. 무조건 잘못했다고 때린다는 건 옳은 일이 아니지. 한번 다리 한번 걷어봐. 어때?
아픈데요.
아프지?
네.
그러니까 안 때리는 거야. 자, 들어가 앉아. 자, 수업하자. 어디까지 했지?
예, 지난 시간에 용비와 천방까지 했습니다.
아니, 강성훈. 수업 시간에 웬 하품을 하지?
죄송합니다.
무척 졸린 모양이구나. 그래, 나가서 시원한.
차렷. 경례.
안녕하세요.
다시!
차렷. 경례.
안녕하세요.
밥들 안 먹었나? 어? 복창 소리 이게 뭐야? 어? 안녕 하라는 거야 말라는 거야? 다시!
차렷! 경례!
이 정도는 돼야지 말이야. 야, 반장!
네.
내 수업 시간 전에는 항상 교탁에 물이나 음료수 갖다 놓는 거 잊었나? 어? 내가 수업하다가 목 말라서 쓰러지면 책임질 거야? 어? 아, 요즘 애들, 아, 왜?
제 물 드실래요?
야, 네 거야?
네.
네가 더 나빠. 있으면서 안 갖다 놔? 어? 필요 없어. 녀석들 말이야, 이거. 아유. 야, 반장.
네.
분필에 카바 왜 안 씌워놨어? 어? 내 손에 분가루 묻으면 좋아? 아, 요즘 애들은 왜 이러니? 에이.
와, 재덕아, 너 머리 어디서 잘랐어? 진짜 이쁘다.
우리 동네 공주 미용실에서 잘랐어.
아, 진짜 이쁘다.
이쁘지? 에휴, 근데 머리만 이쁘면 뭐하노? 맨날 교복인데 우리는.
야, 그래도 선생님들보다 우리가 더 낫지. 선생님들은 맨날 양복 바지에다가 이상한 와이셔츠만 입고 다니잖아.
그지? 그지?
잘생긴 인기 선생 유승준이야.
아니, 선생님, 어디 무슨 밤무대 나가세요?
아니, 고정관념을 깨라. 뭐 선생님이라고 이런 옷 못 입으란 법 있나?
자, 먼저 국사 분야에 있어서는 장지연, 신채호, 박은식 등의 근대 계몽사학을 성립시켰다. 이들 계몽사학자들은 우리 역사상 외국의 침략에 대항하여 승리한 영웅들의 전기를 써서 널리 보급시킴으로써 일본의 침략에 직면한 국민들의 사기를 북돋우고 애국심을 불러일으켰다. 또 외국의 건국 영웅이나 독립운동, 혁명운동의 역사를 번역.
얘들아, 더우니까 졸리지? 네. 그럼 어떡하나?
선생님, 재밌게 수업하죠.
재미있게. 선생님은 재밌게 수업을 잘 못하는데. 아, 어떡하지? 아, 재밌어.
재밌어요.
그래. 그럼 이러면서 수업을 한번 해볼까? 한 송이 국화꽃을 피우기 위해 소쩍새는 그렇게 울었나 보다. 아, 재밌어? 그래. 재덕아.
네.
한번 일어나서 한번 외워봐.
예, 알겠습니다, 선생님.
한 송이 국화꽃을 이렇게 울었나 보다.
그래. 정말 잘했어요. 그러면 다 같이 일어나서 한번 외워볼까? 아, 일어나세요. 자, 하나, 둘, 셋, 넷. 한 송이 국화꽃을 피우기 위해 소쩍새는 그렇게 울었나 보다.
네, 여러분 어떠셨어요?
네, 싫어하는 선생님으로는요, 그 외에도 다이너마이트처럼 이렇게 침을 튀는 선생님 등이 있었고요.
예, 그러나 우리는 선생님들의 그러한 모습들 그 자체를 사랑합니다.
네, 젝키 학원별곡 다음 주에는요, 더 재밌는 주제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예, 무더운 여름철인데요. 우리를 위해서 고생하신 선생님들을 위해 수업 시간에 아주 시원한 음료수를 건네드리는 건 어떨까요?
근데 음료수 누가 준비하지?
우리 중에 선생님 속을 가장 썩히는 사람.
아, 그게 누군데?
너잖아.
재밌어? 아, 정말 재밌어?
예.
그럼 이렇게 한번 수업을 해볼까? 나보기가 역겨워 가실 때는 이거 맞나? 아니다, 아니구나. 한송이 죄송합니다.
저 지각했는데 안 때리세요? 좋은 질문.
그래. 좋은 질문이야.
예.
기가 막힌데? 아, 죄송합니다. 수업 시간에 자면 되겠니?
아, 죄송합니다. 어저께 밤새면서 공부 좀 해가지고요. 여기 있는데요, 형.
응. 어디 있어? 강수원.
선생님 죄송합니다. 너무 잠이 와가지고요.
아니야. 아주 잘 씹었어. 어? 껌을 씹어가지고 잠을 깨겠다는 그 살신 정신의 자세. 그 껌을 씹어가지고 잠을 떨쳐버리겠다는 그 살신 정의.
자, 지금부터요. 우리들이 좋아하는 선생님, 싫어하는 선생님 1위부터 5위까지 함께 보시죠. 아니, 이거 10인데. <laughs>
꽃을 피우기 위해 소쩍새는 그렇게 울었나 보다. 네, 제 거만요? 네. 네. 예. 한 송이 국화꽃을 자, 피우기 위해 소쩍새는 그렇게 울었나 보다. 재밌지? 아.